할렐루야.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. 시카고 찬양 사역자 김선유입니다. 우리 모두 본격적으로 찬양하기 전에 주님께 잠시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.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, 주님 아버지, 오늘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서 주님께 무릎 꿇고 나와 찬양과 경배 또 기도하게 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, 언제나 그러하시듯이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몸과 뜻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으니 우리의 찬양과 경배 받아주시고 주님, 우리가 간절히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있는데 그 기도 제목 주님이 아시오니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길 원합니다. 주님, 우리는 예전 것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길 원하오니 주님, 한 주를 새롭게 하는 오늘 주님의 새 사람이 되어 새로운 몸과 다짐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께 다가가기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 받아주시고 주님을 향한 발걸음 발걸음 뗄 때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우리를 무탈하게 잘 인도하실 줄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 미주 전 지역에 계시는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, 그리고 세계 곳곳에 계시는 우리 한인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6월 29일 월요일입니다. 벌써 6월이 다 갔네요. 오늘의 말씀 보겠습니다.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23절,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 신약성경 378쪽에 있네요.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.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. 아멘. 예, 여러분, 그렇습니다. 우리는 항상 주님의 말씀을 받고 또 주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.
예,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찬양은 새 찬송가 285장, 구찬송가 209장, 주의 말씀 받은 그날. 예, 전에 제가 바이올린으로 한번 연주해 드린 그 찬양인데, 예, 라이브로 하겠습니다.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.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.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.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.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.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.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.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. 이 주님 말씀 안에서 항상 기쁘고 즐거운 날 되시길 바라며 주님 안에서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우리는 내일 봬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샬롬.